안녕하세요. 만복부동산TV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매물은 축사이며 우사 매매입니다. 대지면적은 2803제곱미터로 약 850평, 축사 허가면적은 787.25제곱미터로 약 238평입니다. 축사 허가면적 중 축사가 661.15제곱미터, 퇴비사는 126.1제곱미터입니다. 1층이고 남향입니다. 사용승인일은 2018년 6월 18일입니다. 매매에 포함되는 것들은 축사, 토지, 주택, 창고, 사과저 온저장고, 태양광, 지하수입니다. 매매가는 12억 원입니다. 사육 가능수는 4 곱하기 8m 총 22칸으로 비육우 120두 사육 가능합니다. 식수원 사용은 지하수 개발 허가받았고 전기용량 10kW입니다. 퇴비사 보러 가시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곳이 퇴비사입니다. 태양광은 2022년에 허가받았고 태양광 발전량은 100kW입니다. 연간 전기 판매액은 2,400만원에서 3천만원으로 한 달에 220만원에서 250만원입니다. 창고 가는 길입니다. 다음은 창고입니다. 깊이가 꽤 깊어서 물건 수납하시기 좋습니다.
지금 보시는 것은 사과 저온저장고입니다. 크기는 66제곱미터입니다. 매매가에 포함되는 주택 면적은 99.47제곱미터입니다. 매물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문의하시거나 부동산 오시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